뭐? 코인으로 3천억 번 워뇨띠도, 15만원으로 340억 벌었다는 윙스도, 주식으로 30만원으로 30억 번 돈깡도 모두 MBTI가 라고? 정말? 안녕하세요, 코인킴입니다. 본 영상은 코인을 추천하거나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어떠한 재정적 조언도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항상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혹시 MBTI라고 들어보셨나요? 우리의 성격을 16가지 유형으로 나눈 성격 유형별 검사인데요. 마이어스 브릭스 유형 지표의 약자로 MBTI는 정신의학자이자 분석심리학자의 개척자인 칼 융의 성격 유형 이론을 근거로 개발된 성격 유형 지표입니다. 성격을 4가지로 상반된 유형으로 짝지어진 지표로 측정하여 총 16가지 유형으로 나누었습니다. 이 중에서도 투자에 적합한 성격 유형이 따로 있다는데요. 그 근거는 바로 코인 투자로 약 3천억 수익을 얻은 코인계의 마이클 조던 원효띠와 역시 코인 현물 위주로 300억이 넘게 수익을 낸 전 롤 프로게이머 출신 윙스, 주식으로만 30만원으로 30억 넘게 수익을 낸 주식계의 깡패 돈깡이란 사람이 모두 이 성격 유형이기 때문인데요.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 이 성격 유형이라면 제2의 원효띠가 될 가능성이 1%라도 가깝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원효띠도 윙스도 돈깡도 이 성격 유형이라고 밝힌 바로 그 성격은 바로, 바로 INTP입니다. 이 성격의 정반대 유형인 ESFJ라면 주식이나 코인 투자를 하신다면 다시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INTP의 성격 유형의 몇 가지 특징을 살펴볼까요? 논리적인 사색가로 불리는 INTP의 성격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유형은 전체 인구의 3% 정도를 차지하는데 꽤 흔치 않은 성격 유형으로 이 유형의 사람은 그들이 가진 독창성과 창의력, 그리고 그들만의 독특한 관점과 왕성한 지적 호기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INTP의 장점과 단점을 한번 볼까요? 장점은 분석적이라고 하는데 당연히 투자를 할 때 분석이 필요하죠. 특히 이 성격 유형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것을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열린 마음. 투자를 할 때 자신이 틀렸다는 것을 빨리 인정하고 칼같이 손절하는 게 필요합니다. 유연한 사고방식 또한 트레이더에 잘 어울리는 장점입니다. 호기심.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것들에 관심이 많아야 하는 것 또한 어쩌면 당연한 것 아닐까요? 그럼 이제 단점을 한번 볼까요? 단절. 인간관계에서 소통이 서툴다고 할 수 있다는데 보통 성공한 트레이더는 혼자 방 안에서 컴퓨터만 보고 약간 히키코모리, 아싸, 오타쿠들이 많다고 합니다. 단점 또한 성공한 트레이더의 덕목이네요. 둔감함, 공감력의 부족이죠. 트레이더가 되려면 마음이 차가워야 됩니다. 이성적이어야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타인을 공감하기보다는 이성적으로 데이터를 따라서 기계처럼 투자해야 된다. 사실 돈을 손해보고 손절한다는 것은 자신의 몸을 상처내는 것만큼 정신적으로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약간 사이코패스 같은 그런 성격 유형이 오히려 투자에 도움이 된다는 말일까요? 불만족. 아무리 벌어도 원효띠는 그칠 줄 몰랐죠. 이런 끝없는 탐욕이 결국 3천억 수익을 낸 원동력일까요? 완벽주의. 두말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투자를 잘하려면 당연히 완벽주의가 될 수밖에 없죠. 워뇨띠의 승률이 한때 100%였던 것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영화 아메리칸 사이코의 주인공을 아시나요? 그 주인공도 월스트리트 중심가 금융사의 CEO인데 사이코 살인마로 나오죠. 약간 이런 성격이 투자를 잘하는 성격인가 봅니다. 젊은 투자자 윙스 역시 본인이 직접 INTP라고 밝혔으나 지금은 약간 바뀐 것 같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주식으로 큰 수익을 낸 돈깡이라는 트레이더 분도 자신의 MBTI가 INTP라고 밝혔는데 장단점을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장점은 분석적이고 논리적, 객관적 비평을 잘하고 통찰력 뛰어나고 이해력과 연구력 탁월. 단점은 지나치게 추상적으로 비현실적일 수 있다. 그리고 이론 중심이라 실행력이 떨어진다. 대인관계에서 비판적이라 좀 소외되는 경향이 있다. 인간미가 없어 보인다. 라고 나오는데 혹시 맞는 것 같나요?
거의 전부 해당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하지만 한 가지 재밌는 것은 MBTI 성격 유형별 평균 수익률은 INTP가 생각보다 낮은 위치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성격 지표가 절대적인 것은 당연히 아니며 어디까지나 이런 성격 유형은 혈액형별 특징같이 재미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투자가의 재능이 있는 INTP 유형의 성격이라면 본 영상을 보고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본인의 MBTI가 궁금하다면 간단하게 테스트할 수 있는 사이트 주소를 하단에 남겼으니 한 번씩 해보시고 본인이 어떤 성격 유형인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투자를 잘하는 성격 유형 MBTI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도 좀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